우리 오늘 예배 함께 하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벌써 이제 일월 십사일이 됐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기도의 제목 써주신 기도의 제목으로 이제 기도하고 있는데요. 그, 그 기도의 제목을 이렇게 읽다 보면 갑자기 이렇게 좀 마음이 먹먹해질 때가 있습니다. 어, 우리 삶이라는 게 그리 다 평탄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음, 뭐 순풍에 돛 달고 이렇게 가는 배를 타고 있지는 않습니다. 때로는 태풍도 만나고 때로는 칠흑 같은 어둠을 만나기도 하고 어, 방향을 잃어서 헤매기도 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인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또 제가 기도하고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어디로 가고 계십니까? 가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그냥 목적지 없이 어딘가 훌쩍 떠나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땐 왜 그렇습니까? 마음이 뭔가 좀 심란하고 그냥 이 자리를 떠나야만 될 것 같고 그런 마음이 들 때 목적지 없이 그냥 어디론가 무작정 떠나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무작정 살아갈 수 있는, 또 그렇게 살아서 살아서는 안 되는 삶을 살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데는 반드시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심이 있으신 것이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목적이 있음을 잊지 마셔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는 비전이고 사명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오늘 저나 여러분들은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아무 의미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비록 인생의 굴곡이 있고 위기가 있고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음을 믿음으로 나아갈 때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그 뜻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에 관한 내용입니다. 지난번에 한번 이 아브라함과 롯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성경에 잠깐 등장하는 야살의 책이라는 내용에 등장한 아브라함과 조카 롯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아브라함은 원래 가나안 땅에 살던 사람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역사 시간에 배우는 비옥한 초생달이라고 불려지는 초생달 지역이라고 불려지는 갈대아 우르라는 곳에서 살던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었습니다. 그의 아버지 데라도 그곳에서 살았어요. 데라는 뭘 하는 사람이었느냐? 우상을 만드는 사람이었다라고 되어 있고, 그 우상의 신전을 섬기던 사람이 데라였더라라고 그 책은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조상을 거슬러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면 누구에게까지 올라갈까요? 네, 남의 족보는 상관이 없으시고 관심이 없으시죠. 우리는 다 누구의 후손입니까? 누구의 후손입니까? 네, 끝까지 가면 아담이겠죠. 네, 근데 그 중간에 누가 있습니까? 노아가 있죠. 그렇죠? 노아의 홍수 심판에 모든 사람이 다 멸망을 당했지만 노아와 그 세 아들이 방주를 통하여 구원함을 받고 그 후손들이 땅에 퍼져나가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 이르렀다라는 것이죠. 자, 아브라함이 아버지가 만들던 그 우상들이 보니까 뭔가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걸요 다 부숴버리게 되는 사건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아브라함 시대에 누가 살아 있었느냐? 누가 살아 있었을까요? 예, 잘 모르시죠? 네, 그때 말씀을 잠깐 드렸는데 노아가 살아 있었습니다. 노아가 살아 있었어요. 네. 성경에 나오는 그들의 나이를 되짚어 보면 노아가 그 당시에 살아 있었어요. 그 말씀은 뭡니까? 노아를 통하여서 분명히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한 말씀이 선포되어졌을 것이고, 그 홍수의 심판에 관한 역사들이 그들의 입을 통해서 전해져 내려왔을 것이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상들을 섬기는 이들이 그 땅에 많았다라는 것이죠. 더군다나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도 그 우상을 만들고 우상의 신전을 섬기는 사람이었는데 아브라함이 보니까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우상들에게 음식을 갖다 만들어 줍니다. 이걸 먹나 안 먹나 보는 거예요. 우상이 먹습니까? 안 먹습니까? 그대로 있는 거죠. 자기 어머니하고 얘기를 해요. 어머니, 이건 아닌 것 같아요 하면서 내가 좀 더 맛있는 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제 건 맛이 좀 없었는 것 같으니까 좀 더 맛있는 걸 만들어 가지고 내가 가보겠습니다 하고 만들어서 또 그 신전에 갖다 놔요. 먹을까요? 안 먹을까요? 안 먹죠. 그리고 못 먹는 거죠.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도끼를 들고 가서 우상들을 다 부숴버린 겁니다. 그리고 그 도끼를 가장 큰 우상 손에 쥐어주고 나옵니다. 나머지 우상들은 다 부숴버리고 큰 우상 하나만 남겨두고 그 우상의 손에 도끼를 쥐어주고 나와요. 아버지가 데라가 이걸 소리를 듣고 쫓아와서 보니까 난리가 난 거예요. 아브라함을 데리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무슨 일이냐 그러죠. 아버지, 제가 한 게 아니에요. 저 큰 우상이 도끼 들고 다 부신 거예요 그랬어요. 아버지가 뭐라고 말할까요? 야, 그게 말이 되냐? 라고 했겠죠. 아브라함이 말하죠. 그게 왜 말이 안 됩니까? 참된 신이라면, 살아있는 신이라면 얼마든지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진 거죠. 이 소식이 왕에게까지 전해지게 되고 여차여차해서 왕이 그 집안에 있는 아들들 그리고 사람들을 이 타는 불 속에 집어 던지게 됩니다. 줄로 묶어서. 그때 그 불 속에 들어간 사람 중에 하나가 누구였느냐? 하란이라는 사람, 즉 아브라함의 형이 거기 들어갑니다. 아브라함도 거기 들어간 거예요. 삼 일 동안 불 속에 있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나머지는 다 타서 재가 됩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그 탄 줄은 불에 타서 다 없어졌는데 멀쩡하게 돌아다니는 거예요. 다니엘서에 나오는 말씀처럼 그냥 그 불 속을 돌아다닌 거예요. 삼 일이 지나서 아브라함을 꺼내게 되죠. 어찌 보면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평생 마음의 짐이라고 할 수 있는 일이 거기서 이제 벌어지게 된 거죠. 그러면서 아브라함은 이제 그 후에 아버지와 함께 그 지역을 떠나서 결국 이제 가나안 땅까지 오게 된 건데, 어, 그때 계속 함께한 사람이 누구냐? 바로 이 롯이라는 조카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봅니다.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데라는 아브라함과 나홀과 누구를 낳았습니까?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았어요. 그리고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죽었다라고 됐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창세기에서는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지만 이스라엘의 역사책인 야살의 책에는 조금 더 자세하게 그들의 역사를 설명을 해줍니다. 물론 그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성경 밖의 내용이기 때문에 그게 사실이다, 뭐 역사적인 뭐가 근거가 있다, 이렇게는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 그러나 성경에도 분명히 야살의 책을 근거로 기록한 말씀이 있기 때문에 허황되지는 않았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때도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이제 데라와 함께 갈대우를 떠나고 그리고 하란에 머물렀다가 드디어 창세기 십이 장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게 되죠. 그때 끝까지 쫓아온 사람이 누굽니까? 롯이었어요. 창세기 십이 장 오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왔어요.
아브라함이 롯을 끌고 왔는지 롯이 아브라함을 떠나지 않고 붙잡고 왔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어쨌든 아브라함과 조카 롯이 마침내 가나안 땅까지 들어왔어요. 여러분, 우리가 누구와 함께 하느냐, 누구를 따라가느냐 정말 중요합니다. 롯은요, 아브라함을 따라왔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왔느냐, 우리는 거기에 대한 대답을 정확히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아브라함과 함께 가나안 땅까지 왔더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내린 축복이 누구에도 임합니까? 조카 롯에게도 임했더라는 거예요. 십삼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가나안 땅으로 다시 올라갔어요. 그랬더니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어떻게 됩니까? 풍부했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 넘쳐나가는 아브라함 곁에 있던 롯에게도요, 하나님의 그 축복이 그렇게 임하게 됐더라는 거죠. 오 절 봅니다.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었다 그랬어요. 아브라함의 조카였던 이 롯에게도요, 양과 소와 장막, 그러니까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삶의 터전을 꾸릴 수 있을 만큼의 재산이 생기게 됐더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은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누구와 함께 하고 있습니까? 누구를 따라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되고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해야 되고 믿음의 사람들을 바라보며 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냥 아무나 따라가면 안 되는 거예요. 아무나 따라가면 안 되는 겁니다. 오늘 저희 아버지 어머니 오셨는데요, 저에게 여동생이 하나 있습니다. 여동생이 하나 있는데 얘가 고아가 될 뻔했어요. 네. 서울에 가서 버스를 타고 가는데 내려야 될 때가 아닌데 제 동생이 내려버린 거죠. 네. 네. 그때 헤어졌으면 이제 그때는 찾기 어려웠잖아요. 아마 잊어버렸을 가능성이 훨씬 많았는데 그냥 내리는 거죠. 여러분, 버스를 타고 지하철을 타고 어디를 가다가 그냥 누가 내린다고 따라서 내리지 마세요. 여러분, 목적지까지 꼭 가셔야 됩니다. 나하고 같이 가는 사람이 곁에 있는지 없는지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말씀을 함께 읽는 이유는 뭡니까? 말씀에서 떠나지 않기 위함입니다. 말씀 읽기를 게을리하면, 말씀을 우리가 읽고 그 말씀을 묵상하지 않으면 어느 순간 우리는요, 말씀에서 멀리 떠날 수밖에 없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고 말씀을 따라갔더니 복의 사람이 됐다라는 거죠. 롯은요, 아브라함을 따라갔더니 축복의 사람이 됐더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복이 너무 많은 거예요. 육 절입니다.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다 그랬어요. 이들의 재산의 주요 품목이 뭡니까? 양과 소예요. 양과 소가 많다라는 건 먹일 풀도 많아야 되고 먹일 물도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누가 더 많은 땅을 가지고 좋은 땅을 가지고 있느냐가 문제가 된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도 자기 재산이 있고 조카 롯도 이미 성인이었기 때문에 자기 재산이 따로 있는 거예요. 서로의 목자들이 따로 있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긴 겁니다. 먹일 풀이 모자란 거예요. 먹일 물이 모자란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조카 롯 사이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재산이 많으면 좋을까? 뭐 많으면 좋겠지만 오히려 세상의 것이 많음으로 인해 생길 수, 생길 수 있는 문제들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범사에 감사해야 됩니다. 무조건 하나님 뭐 물질의 복을 주세요 막 그것만 원할 것이 아니라 여러분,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주셔야 돼요. 그 감당할 수 있는 걸 넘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교만함이 되고요, 자만이 되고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아, 나는 더 많이 지금 벌고 싶고 더 많이 가지고 싶은데 왜 하나님 나에게 이만큼밖에 안 주시느냐? 여러분, 아직 우리의 그릇이 그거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걸 넘치게 주시면 우리에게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딱 그만큼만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여러분들의 그릇을 조금씩 더 키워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께서요, 채워주십니다. 그냥 내 그릇은 요만큼인데 더 많이 주세요, 더 많이 주세요, 그럴 수 없더라는 거죠. 자, 이렇게 문제가 생겼더니 칠 절에 아브라함이 보니까 이게 다툼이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롯이 싸운 게 아니에요. 삼촌하고 조카하고 싸운 게 아닙니다. 목자들이 서로 다투는 거예요. 먹일 풀이 모자라니까, 먹일 물이 모자라니까, 또 거기다가 누구도 살고 있습니까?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조카 롯만 소와 양이 있는 게 아니라 그, 그 땅에 원래 살고 있었던 가나안 사람, 브리스 사람들도 양을 먹이고 소를 먹여야 되니까 이게 큰 문제가 될 수밖에 없었더라는 거죠. 그때 아브라함이 팔 절에 이렇게 말하죠. 아브라함이 롯에게 말합니다. 우리는 한 친족이야. 우리가 가나안 사람과 싸울 수 있어. 브리스 사람과도 싸울 수 있어. 그런데 너하고 나는 가족이잖아. 친척이잖아. 그러니까 우리 목자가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이 한 가지 제안을 해요. 구 절에 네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자, 봐라 그래요. 여기 땅이 넓다.
네가 나를 떠나서 이제 독립을 해야 될 때가 된 것 같은데 네가 오른쪽으로 가면 내가 왼쪽으로 갈게. 네가 왼, 오른쪽으로 가면 나는 왼쪽으로 가겠다라고 아브라함이 조카에게 선택권을 줍니다. 아마도 아브라함은 처음에 설명을 드린 대로 자기 형이었던 하란에 대한 죄책감이 있었는지도 모르고 롯을 볼 때마다 그 무거운 짐을 가지고 있었는지도 몰라요. 그런데 이제 롯이 재산도 많아지고 이제 독립을 해도 살 만큼 되었다라고 아브라함이 판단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너와 나는 나눠도 이제 헤어져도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여러분들이 아시는 대로 롯이 선택을 합니다. 십 절입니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래요. 자, 롯이 보니까 어디로 가야 됩니까? 좋은 땅으로 가야 되죠. 나에게 선택권을 줬으니까 좋은 땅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물이 넉넉하고 물이 넉넉한 곳에 풀도 많을 것이고, 야, 거기로 가자라고 선택을 하는데 하필이면 거기가 어딥니까? 소돔과 고모라였어요. 십삼 절 봅니다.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큰 죄인이었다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 오늘 어디를 향해 가고 계십니까? 롯은요, 살기 좋은 땅을 선택했어요. 살기 좋은 땅을 선택했습니다. 자기의 재산을 더 풍부하게 만들 수 있는 그 땅을 선택했어요. 선택의 기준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었어요. 하나님 이끄시는 땅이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돈 많이 더 벌까? 어떻게 하면 재산을 더 늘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여유로운 삶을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세상적인 즐거움을 누릴 수 있을까? 그 길을 가고 말았더라는 거죠. 서울에 사시는 분들이 이제 은퇴하시고 나면 어, 귀농 귀촌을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저희 송, 저희 성도님들 중에도 이제 다시 내려오신 분들이 계신데, 남자분들은 시골에 가서 사시는 걸 좋아하신대요. 네. 시골에 가서 사시는 걸 좋아하시는데 여자분들은 한 번 더 생각해 보자는 거죠. 왜냐? 도시에 편리함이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생각해 보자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롯에게 이 선택의 기준은요, 자신의 재산을 더 많게 할 수 있는 그곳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소돔과 고모라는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 죄악이 너무나도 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불러서 심판을 하시죠. 그때 아브라함이 중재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중재를 해요. 하나님, 거기 의인 오십 명 있으면, 아니, 하나님 사십오 명 있으면, 사십 명 있으면, 삼십 명 있으면, 이십 명 있으면, 마지막으로 몇 명입니까? 열 명만 있어도 하나님 거기 멸하지 마세요 라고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요청을 했어요. 그런데 그 의인 열 명이 없었더라는 거죠. 의인 열 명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 땅이 바로 소돔과 고모라였다라는 거죠. 롯이 그걸 몰랐을까요? 그 땅이 그렇게 죄악이 가득한 줄 몰랐을까요? 알았겠죠. 그런데 눈에 보이는 건 뭡니까? 물이 풍부하고 먹일 목초지가 풍부하고. 여러분, 우리가 가야 될 길을 바라볼 때 말씀을 가지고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길, 우리가 가야 될 길, 어떤 길이어야 합니까? 오늘 말씀은 너무나도 간단한 말씀이고 잘 아시는 말씀이에요. 그러나 분명히 우리는 인생의 갈림길에 섰을 때, 선택을 하고 결정을 해야 될 때 어떤 기준을 따라가고 있습니까? 분명히 우리는 조금 더 편한 길, 조금 더 나에게 유익한 길, 나에게 도움이 되는 길, 우리는 그런 길을 선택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생극교회 부임한 지 만 이 년이 됩니다. 이제 이번 주일이 지나면 만 이 년이 되는데, 목사에게도 목회지를 선택해야 될 시간들이 있습니다. 내가 그 교회에 가서 목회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선택을 해야 될 때가 분명히 있어요. 이따 오후 시간에도 우리가 임직 예배 때 불러야 될 찬송입니다만, 부름받아 나선 이 몸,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어디든지 가오리다. 그래요. 네. 하나님이 부르시고 이끄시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목사는 어떻게 됩니까? 네, 가야 되죠. 네. 가야 되는데 거기 한번 필터가 끼는 거예요. 내가 거기 가서 정말 어, 목회함에 있어서 세상적인 말로 표현합니다. 좀 편안할 수 있을지, 좀 안정적일지, 교회가 어떤 성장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지 한 번쯤은 생각해 보게 된다라는 거죠. 물론 저는 그거 생각할 겨를도 없었고 기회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김병덕 장로님이 하셨던 목사님 오세요 그 말 한마디 때문에 제가 다른 생각을 할 수가 없었어요. 네.
어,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저는 막 부름받아 놨으면 어디든지 가오리다 이런 사람이냐? 아니에요. 저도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하겠죠. 그런데 그때는 뭔가 마비가 된 것 같아요. 어, 그런데요, 여러분, 그런 선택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 하나님 이끄시는 길로 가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분명히 저와 여러분들에게 또 다른 선택의 길이 있을 거예요. 가야 될 길과 가야 되지 말아야 될 길이 분명히 우리에게 주어지는데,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면 하나님이 가지 말라고 하는 길로 우리가 가게 될 선택을 하게 될 가능성이 훨씬 더 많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이끄시는 길로만 가야 됩니다. 어떤 선택 앞에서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왜냐? 그 선택을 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그 길을 걸어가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근데 내가 선택하고 내가 가게 되면 소돔과 고모라가 어떻게 됩니까? 멸망당해요. 롯의 아내는 어떻게 됩니까? 소금기둥이 돼버려요. 나중에 도망가서 산속에서 이 롯의 딸들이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와 동침을 하게 되고요, 아들들을 낳게 돼요. 여러분, 한 번 우리가 세상에게 양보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끝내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한 번을 믿음으로 이기면 세상은 우리를 다시 넘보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꼭 하나님 말씀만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 끝까지 그 말씀의 길을 벗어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길, 나에게 주어진 사명의 길, 그곳이 어디든지 순종함으로 가게 되시기를, 그래서 아브라함과 같은 복의 근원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